오늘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어요. 오늘 말씀은 총 네 성경 구절이거든요. 네 개, 네 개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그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으며 그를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한 구절 하나 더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아멘. 자, 오늘 교회 처음 온 친구 있어요, 혹시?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그래, 어우, 많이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특별히 오늘 처음 온 친구들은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제목이 빠졌네, 제목. 자, 하나님은 나하고 땡땡은 누구를 넣어야 될까? 자기 이름, 자기 이름. 하나님은 나, 영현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한번 외치는 거예요. 제목 알겠죠? 자기 이름을 넣는 거예요. 자, 시작. 예. 여러분, 자, 이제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 이따가 이 부 순서 때 즐거운 게임을 할 건데 그 전에 이십 분간만은 말씀에 집중해서 듣는 시간이 알겠죠? 여러분, 자, 자세 똑바로 하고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그런데 저기 저 세상에 가면은요, 어떤 어리석은 사람들, 정신 나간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그래요. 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없다고 그래. 여러분, 우주 하늘을 연구하는 천문학자들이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 신자라는 사실 알고 있어요, 여러분?
우주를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엄청나게 질서가 있고 엄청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걸 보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라고 확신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태양계에 보니까 태양계 행성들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해양성 여러 행성들이 있는데요. 저 행성들이요, 일정한 주기에, 주기에 맞춰가지고 태양을 돌아요. 수성은 팔십팔 일 만에 한 바퀴를 돌아. 마음대로 도는 것이 아니야. 자, 지구는 여러분 며칠 만에 한 바퀴 돌아? 삼백육십오 일 정확하게 한 바퀴를 돌아. 그냥 마음대로 저 행성들이 그냥 떠 있는 게 아니야. 저기 목성은 몇 년? 십이 년 만에 한 바퀴를 태양을 돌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계획과 설계 가운데 만드셨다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또 지구를 한번 봐볼까요? 지구. 지구를 보면은 이 지구 중에 공기 있잖아요. 공기. 공기가요, 질소가 칠십팔 퍼센트가 있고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가 있대요. 근데 이 산소가요, 일 퍼센트도 조금 부족해버리면 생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못 산대요. 근데 또 질소가 또 부족하잖아요. 그럼 나무들은 이산화탄소 먹고 살잖아요. 근데 저 질소가 부족하면 나무들이 다 죽어버린대요. 불타버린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리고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가 있어요. 대기. 오존층 대기가 있는데 그게 만약에 없으면요, 태양이 발사하는 그 빛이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우리 그 태양 빛에 바로 쬐가지고 바로 죽게 된대요. 근데 대기권에 오존층이 있어가지고 해로운 그 빛은 차단을 딱 해주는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 지구가요, 몇 도 기울어졌어요? 이십삼 점 오 도가 살짝 기울어졌잖아요. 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동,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일어나는 거야. 이 놀랍지 않아요? 자, 어떤 사람들은, 자, 보세요, 우리 친구들. 어떤 사람들은 특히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걸 안 믿는 친구들은 어떻게 이야기하자면 우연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래요. 우연에 의해서. 자, 그 이야기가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가 봉지 있잖아요. 봉지. 봉지가 있는데 여기에 이런 물품들을 막 다 넣었어. 아무렇게나 막 넣었어요. 다 넣었어. 막 이것저것 다 넣었어. 근데 시간이 지나가지고 내가 이걸 계속 돌리고 있어, 이렇게. 계속 돌리고 있으면 여기에 있는 안에 물건이 뿅 튀어나와가지고 시계가 된다는 거야, 시계. 컴퓨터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여러분, 이게 맞아요? 이해 안 되죠? 자, 또 하나 보여줄게요.
자, 여기 글씨 있잖아요. 글씨. 글씨가 있는데 전도사님이 이 글씨를 한번 찢어볼게요. 막 찢어볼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런데 여기 풍선 있죠, 풍선. 아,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작네. 아, 이게. 자, 근데 이, 이 글자가 다 이제 봉지에 들어갔어. 자, 보세요. 이렇게 있죠? 그런데 이게 갑자기 원인 모르는, 원인, 원인 모를, 어, 알 수 없는 우연한 폭발로, 그게 빅뱅인데, 폭발로 이 안에 있는 글자들이 흩어져가지고 백과사전이 만들어졌다는 거야. 백과사전. 이게 말이 돼요? 자, 봐볼까요? 하나, 둘. 안 터지네. 아, 이게 풍선으로 해야 되는데. 자, 보세요. 다시. 여러분, 이 풍선 안에 글자들이 잘게 잘게 쪼개져 갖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우주가 어떻게 됐어요? 폭발을 했대, 폭발. 갑자기 빵 터져가지고 안에 있는 글자들이 막 흩날려져 가지고 모여졌는데 그게 뭐가 됐어? 백과사전이 됐대, 백과사전. 이게 바로 진화론이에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을 수 있겠죠? 자, 근데 전도사님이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어, 이제 전도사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겠어요. 아, 이제 이제 믿을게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이거예요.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냐 하나님. 자, 그걸 이제 우리 친구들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요, 어떤 하나님이냐면 사랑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자, 그런데 아, 전도사님 그 이야기 너무 많이 들었어요. 사랑의 하나님 알아요, 다 알아요. 그런데 보세요. 사랑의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누구를 콕 집어서 사랑한다는 거야. 다혜리를 콕 집어서 사랑하고 은서를 콕 집어서 사랑하고 가은이를 콕 집어서 사랑한다. 자, 우리 친구들 자세 똑바로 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자세 똑바로 하고. 여러분, 대한민국 대통령이 우리나라 백성들, 국민들을 사랑할까요? 안 사랑할까요? 사랑하지만 그 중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우리 주연이를 꼭 집어서 나 너 주연이 사랑한다 하면은 주연이 인생이 바뀔까 안 바뀔까? 바뀌겠죠. 자, 우리나라 최고 잘 나가는 대그룹, 삼성그룹의 회장이 자신의 기업의 직원들을 다 사랑할까 안 사랑할까? 사랑하지만 누구를 탁 꼬집어가지고 하영이를 내가 사랑한다 그러면 하영이가 대그룹 회장님의 딸이 됐다 그러면은 하영이 인생이 바뀔까 안 바뀔까? 바뀌어. 마찬가지로. 그런데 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누구? 하나님께서 그냥 두루두루 그냥 일반적으로 막 모두 모두 사랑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딱 집어가지고 내가 예언이 너를 사랑한다 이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누구를 딱 집어가지고 사랑한다는 거예요. 미주를 내가 사랑한다. 정균이를 사랑한다. 자, 하나님이 왜 우리를 사랑하실까? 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사랑하냐? 간단해. 누가 우리를 만들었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부모님들은요, 자기 자녀를 엄청 사랑해요. 자기 자녀가 아프면은, 내 아들이 아프다 그러면 엄마 아빠는 엄청 마음이 더 아파. 그래서 밤을 지새우면서 간호를 막 하는 거야. 그리고 집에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어. 그런데 갑자기 밥 한 그릇이 왔어. 그러면은 부모님은 자기가 먹는 게 아니라 굶고 있는 자식에게 주는 게 이게 바로 부모님의 사랑인 거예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자, 전도사님이 아버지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자녀를 사랑하는지 그, 그것을 보여주는 어, 동영상이 있어요. 삼 분짜리인데 그것을 한번 보면서 아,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하구나, 그 아버지의 사랑을 잠깐 느끼고 전도사님 설교 계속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기 전에 자세 한번 똑바로 한번 합시다. 자세. 자, 경문 선생님 영상 한번 틀어주세요. 잔인한 거 아니에요. 네. 한번 잘 한번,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봐보세요.
불을 한번 꺼주십시오. 불. 한 삼 분 삼십 초짜리 영상인데 불을 한번 꺼주시고 소리 한번, 소리가 안 나오네요. 소리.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처음부터 소리. 소리 좀 켜주세요. 소리 좀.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and I am still waiting here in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And I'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There is no life, no life without its hunger. Each restless heart beats so perfectly. But when you come, I'm filled with wonder. Sometimes I think I glimpse.
자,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부모님이 자기 자녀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친구들 다 알 거예요. 자, 그 사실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전도사님 영상을 같이 봤는데, 자, 여러분, 저 아빠는, 저 데릭 에이몬드의 아빠는 아들이 달리기 하다가 아파가지고 힘드니까 같이 내려와서 그 힘겨운 길을 갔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또 우리를, 우리의 부모라고 하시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서 우리를 사랑한 거지? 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그 증거가 뭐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실지? 어? 보이지도 않는데 하나님? 이걸 한번 우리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 친구들. 알겠어요? 어? 오늘 전도사님께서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셨어. 어, 영현이를 사랑하셔. 누구를 사랑하셔. 근데 그 증거, 그 근거를 보고 싶으면 하나님이 하늘에 갑자기 쫙 구름을 펼치면서 하나님이 나는 영현이를 사랑한다 쫙 글씨를 새겨주던가, 어? 한결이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 글씨를 쫙 새겨주던가, 아니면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음성으로 하나님이 현인이를 너를 내가 너 엄청 사랑해 이렇게 음성을 주시든지, 이렇게 하면 믿겠는데, 그렇게 하면 그게 근거라고 생각하겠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셔. 자, 왜 그럴까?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은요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음성으로도 말할 수 있고 하늘에 글을 크게 써가지고 내가 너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왜냐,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거든. 그렇지만 그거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확실한 증거가 될 수가 없어. 왜냐? 자, 전도사님이 만약에 돈이 백억이 있다고 해봐. 몇 억? 백억이 있는데 내 아들이, 아니 누군가가, 어떤 어린이가, 일곱 살짜리 어린이가 죽게 생겼어. 심장병에 걸려가지고. 자, 심장병 수술하는데 일억이 든대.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심장을 바꿔야 되는데 심장을 바꿀 그 심장이 내, 나, 내가 갖고 있어. 자, 그럼 내가 그 어린이한테 야, 나 너 정말 사랑하는데 내가 일억 줄게. 수술해. 이게 사랑하는 거예요? 내 심장을, 목숨을 버려서, 버려서라도 이 심장을 주는 게 사랑하는 거죠. 이해돼요? 하나님이 글자 새기고 음성 들려주고 짝 나타나고 이거는 아주 쉬워. 아주 쉬워. 내가 백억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를 위해서 그냥 일억, 일억 띡 주는 거는 아주 쉬운 일이야. 그거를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했다라고 볼 수 없는 거야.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는 거냐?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던져버려야 돼. 목숨을 바꿔버려야 되는 거야. 자, 전도사님이 심장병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 어린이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이 병든 심장을 바꿔줄 사람, 바꿔줄 사람. 바꾸는 그 사람은 죽어야 돼. 그 사람을 찾고 있어. 그 사람이 생, 이 심장을 줘야 돼. 바꿀 수가 있는 거야. 자, 이처럼 우리 모든 인간들이요, 죄를 지어가지고 죽게 생겼어. 지옥에 가게 생겼어. 근데 이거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오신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을 위해서 죽기 위해 오셨어. 뭐하기 오셨다? 죽기 위해 오셨어. 나, 내가 죽고 너를 위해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야. 직접 예수님이 생명을 던지러 오신 거야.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 부모님들 중에도요, 자기 자녀가 아프면, 아프면 생명을 던져서라도 이 아이를 살리고 싶어 해요. 근데 이거는 그런 차원이 아니야. 그냥 생명을 딱 던져서 살릴 수 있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예수님이 전도사님, 만약에 전도사님 아내가 있어요. 아내가 있는데 아내를 위해서라면 목숨을 위해서라도 이 아내를 지킬 수 있어. 그 자신이 있어. 그런데 아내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만약에 바늘로 이따만한 그 바늘로 이거 몸이 이렇게 들어와야 돼. 이거 열 번 들어와야 된다고 해봐. 그럼 내가 그렇게 이, 아, 이 아내를 지킬 수 있을까? 마음은 그렇지만 나에게는 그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능력이 없는 거야, 나한테는. 나는 바늘이 푹 들어오면은 으아 하고 못 버티는 거야. 차라리 그냥 총 한 방 빵 쏴고 죽는 게 그냥 끝나. 알겠어? 그렇게라면 할 수 있는데 인내하면서 고난을 받으면서는 못해. 자, 근데요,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냐면 자, 예수님께서, 자, 우리 말씀 한번 보고 갑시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시작. 자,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이제 아주 중요한 대목이에요, 지금. 자, 집중해서 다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방법, 죽게 생겼는데, 우리의 죄 때문에 죽게 생겼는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직접 우리를 위해서 몸을 던지시는 거야. 근데 십자가에 달리시는데요, 십자가를 칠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야. 올라가시면서 너무 무거우니까 벽에 얼굴이 부딪혀. 또 땅에 얼굴이 부딪히고, 그러면서 얼굴이 완전히 망가져 버렸어. 피가 터지고 일그러져 버렸어요, 우리 친구들. 자, 그리고 그 높은 언덕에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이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그 대못이 이제 손과 발에 못 박히시는 거야. 그래도 그거 알고 예수님이 죽기 위해서, 이러지 않으면 우리 친구들을 살릴 수 없기 때문에 손과 발을 내어주시는 거야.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요, 원래 로마 군인들이 십자가로 처형을 하는데 십자가 달려, 달리면은 바로 오 분 만에 죽게 돼. 근데 로마 군인들은요, 이 고통을 오래 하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 밑에다 발판을, 발판을 딱 박아놨어. 그러면은 십자가에 달린 이 죄수가 힘이 빠져갖고 이렇게 내려와. 이 가슴이, 폐가 호흡을 눌려. 내려오다가 살기 위해서 다리 발판에 힘을 주면서 딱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모든 고통을 다 느끼면서. 그러다가 이내 또 힘이 없으니까 내려가고, 다시 또 힘을 내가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이거를 예수님이 여섯 시간을 반복하신 거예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누구를 위해서? 부모님이 자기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라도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을까? 마음은 그럴지라도 능력이 없다니까? 하고 싶어도 그냥 총 한 방 빵 맞고 죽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거야. 우리의 죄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주셨는데 그냥 주신 게 아니라 그 엄청난 고통과 고난을 다 견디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나를 사랑하는 그 확실한 증거가 뭔지 알겠어요? 뭔지 이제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손 한번 들어. 자, 우리 무, 무릎. 자, 우리 무릎 한번 꿇어봅시다. 무릎. 무릎 한번 꿇어보고. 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믿고 인생이 바뀌었어요. 자, 여러분, 앞에 나온 연예인들, 알만한 연예인들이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야. 다 믿는 사람들. 자, 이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그 사랑을 머리로만 알지 않고 거부하지 않고 온 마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아, 정말 하나님은 나를 위해 사랑하시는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를 위한 그 사랑이구나. 확실히 그걸 전격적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들이요, 바뀌었어요, 인생이. 이 시간 우리 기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눈 한번 감고 전도사님 기도를 한번 따라서 하세요. 따라서 해야 돼요. 우리 불 한번 좀 꺼주시고요. 음. 자, 조용. 우리 전도사님 아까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는지 이야기했는데 그것을 묵상하면서, 자, 눈 한번 감으세요. 자, 눈 감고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회 처음 나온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근데 이 그 친구들에게 오늘 이 순간이, 이 시간이 우리 친구들의 삶을 완전히 바꾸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되길 원해요. 간절한 마음으로 따라서 전도사님하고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의 죄값을 담당하시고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를 콕 집어서 사랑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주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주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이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와 항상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